삶을 콘텐츠로 만드는 방법이라고 되게 거창하게 이렇게 주제를 잡았지만 사실상 부제가 뭐냐? 숨쉬듯이 에스엔에스 하는 방법, 이런 거예요. 내 삶이 곧 백 퍼센트 다 노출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 아, 사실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어떤 경향을 갖냐면 좀 꺼리죠. 얼굴도 안 나왔으면 좋겠고 내 목소리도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내가 할 말은 있어 하고 그건 또 전달을 하고 싶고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안 보게 되죠. 이 사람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 얘기를 믿어야 되나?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 부분은 좀 노출을 시킬 필요가 있는데, 그럼 어디까지 노출을 할 거냐, 이게 좀 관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일 인 기업이라면 그냥 백 퍼센트 노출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차례대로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삶을 노출시키려면 어디에 타겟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타겟을 어디로 할 것이냐. 제가 봤을 때 그 타겟은요, 모든 에스엔에스입니다. 올릴 수 있는 모든 곳에 다 노출을 시키는 거예요. 나는 네이버가 잘 맞으니까 네이버만 하겠다. 나는 인스타가 잘 맞으니까 인스타만 하겠다. 이렇게 하면 노출되는 대상의 한계가 있어요. 이건 입장을 바꿔보시면 금방 알 수 있는 게, 내가 네이버만 좋아해서 네이버에만 홍보를 했다. 그러면 인스타가 좋아서 인스타만 하시는 사람한테는 닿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를 좋아하는 사람도 인스타는 해야 되고, 인스타만 좋아하는 사람도 네이버, 유튜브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네 개를 여기다 이제 써놨는데, 네이버 카페와 블로그, 그리고 인스타그램, 유튜브, 이 네 개는 그냥 완전 기본입니다. 완전 기본. 무조건 다 해야 되는 플랫폼이 바로 이 네 가지 플랫폼이 되는 거죠. 이건 사실 좀 어려운 얘기이기도 해요. 그래도 해야만, 넘어야만 하는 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카페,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는 다 개설을 하셔서 운영을 하셔야 된다 하는 거, 그 네 개를 강조를 드리고요. 그렇게 이제 네 가지 그 플랫폼을 다 개설을 했으면, 두 번째로 이제 올릴 거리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콘텐츠를 생산해서 올려야 됩니다. 제가 이제 써놨는데 거창한 거 말고 소소한 거부터 한다. 이 소소한 거라는 거의 정의가 뭐냐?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브리핑하는 거예요. 하루를 브리핑한다는 게 뭐 거창하게 표현했지만, 그냥 아침에 내가 일찍 일어났다. 내가 아침에 바라본 바깥 풍경이 이렇다. 사진을 이렇게 찍고, 또 나는 오늘 하루 종일 뭘 할 거다. 누구나 하루 정도는 계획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루에 계획하고 있는 것들을 블로그가 됐든 인스타가 됐든 어디가 됐든 유튜브가 됐든 라이브가 됐든 어디다 올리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하나의 콘텐츠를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보면 제 블로그는 아주 흔히 쓰는 글이 제가 이거거든요. 맑은 토요일입니다. <laughs> 제목이 저거예요. 예. 그래갖고 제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여기 이렇게 제 집에서 보이는 창밖 풍경을 한 장 찍어서 올리고, 딱 보면 딱 보면 어, 날씨가 좋구나. 그래서 날씨 얘기를 쓰는 겁니다. 날씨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폰의 어플리케이션에 딱 보면 날씨 어플이 있잖아요. 거기서는 캡처 뜨는 겁니다. 이렇게 어, 오늘 이십이 도구나. 나도 알고 다른 분들에게도 말씀드리는 거죠. 아, 오늘 덥겠네. 외출할 때 시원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 써주고, 그리고 이제 제 주요 관심사인 투자 관련된 내용들, 주요 자산 현황들 쫙 써드리고, 또 달러가 어떻게 됐다, 엔화가 어떻게 됐다 이렇게 쓰고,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될 것 같다, 이 정도 간단하게 써주고, 저 간밤에 뭐 미국 주식 뭐 팔았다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라이브 하잖아요. 이 라이브 하는 이 자체를 또 홍보를 했죠. 예, 그래서 이름이 라이브를 합니다. 그래서 일로 들어오세요.
알람 설정 해놓고 들어와 주십시오. 행복한 주말 되세요. 이렇게 써놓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공감 스물한 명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하다 보면은 서로 공감을 해주는 블로거들이 서로 모이게 돼요. 공감도 많이 받고 댓글도 많이 받고 그러면 그럴수록 점점 더 블로그의 지수라 그러죠. 블로그의 레벨이 올라가게 됩니다. 레벨이 올라가면 어떤 게 좋냐, 이게 중요해요. 나중에 이 블로그를 통해서 홍보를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라면 책이 새로 나왔으니까 이 책을 사주십시오 라는 경우, 어, 내가 유튜브에 이 영상을 올렸으니까 많이 봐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제가 글을 딱 쓰잖아요. 그 쓴 글이 맨 위로 딱 올라와요. 상위 노출이 된다고 하죠. 그 상위 노출이 되고 안 되고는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거거든요, 그걸로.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그렇게 맨 위에 올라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블로그의 로직이라고 하죠. 그 에이아이가 아, 이 블로그는 평상시에도 글을 꾸준히 쓰는 블로그고 쓰는 글들이 퀄리티가 높아서 사람들이 공감도 많이 눌러주고 댓글도 많이 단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고 있는 블로그여야 그 홍보 글을 썼을 때 상위 노출이 딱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상위 노출된 글에서 나오는 파급력이라는 거는 웬만한 유료 광고보다는 훨씬 더 높은 거거든요. 평상시에 이렇게 하나하나 글을 쌓아 놓는 것이 다 돈이다 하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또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버릇을 어떻게, 습관을 어떻게 들여야 되냐. 어디 갈 때마다 사진과 영상을 찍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이 글로 쓰는 거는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 영상이에요. 영상은 재생 시간 동안 그걸 쳐다봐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접근하기가 좀 쉽지 않죠. 끝까지 내용을 봐야 되니까. 근데 제일 편한 게 바로 사진이에요. 글은 읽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읽는 글은 언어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면 대한민국, 한국어면 한국어 이렇게 딱 제한이 된단 말이죠. 근데 사진은 안 그래요. 사진은 전 세계인이 다 보거든요. 그 어떤 장벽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플랫폼이 바로 인스타그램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진을 잘 찍어 놓으면 어디든 써먹기가 아주 좋습니다. 찍은 사진을 블로그나 인스타에 이제 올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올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공감도 받고 좋아요도 누르고 팔로워도 생기고 막 이렇게 하죠. 그리고 거기서 이제 끝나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그거예요. 사진을 올리고 이제 간단한 글을 이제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끝, 이게 아니라 그 사진과 영상들을 이제 모아요. 그걸 모아가지고 브이로그라는 걸 만들어요. 보통 연예인들이 맨 처음에 하기 시작해서 이제 유명해졌는데 일반인들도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죠? 사람은 누구나 저 사람이 뭘 하고 사는가 굉장히 궁금해해요. 그리고 별거 아닌 것 같은 거에도 굉장히 즐거워하기도 하고, 또 내가 자주 보는 사람이 브이로그를 계속 올려주면 이 사람하고 되게 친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사진 영상을 가지고 브이로그를 만들어요. 브이로그를 만들어서 이제 유튜브에 올립니다. 이거는 사실 영상 편집이라는 걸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인스타그램이 됐던 네이버가 됐던 짧은 영상 같은 거는 만들어주는 툴이 있어요. 배울 것도 아니고 그냥 그 툴에다가 사진 띡띡띡띡 얹으면 그냥 그걸로 그냥 영상이 만들어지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는 겁니다. 그 유튜브나 혹은 이제 세로 영상 짧은 거 만들어가지고 쇼츠로 올리는 거죠. 그냥 쇼츠로 간단하게 세로 영상들 찍어가지고 그냥 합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올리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부터는 이제 One source multi-use 얘기를 해볼게요. 뭐냐, 그렇게 만들어진 영상 파일이 있잖아요. 그 파일을 인스타에다 올릴 수 있어요. 인스타그램 릴스라고 인스타그램의 영상 플랫폼이 안에 따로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그거를 또 올릴 수가 있고, 여러분 틱톡 아시죠? 틱톡 중국 거. 이 틱톡에도 이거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같은 영상 같은 소스를 똑같이 그냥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쇼츠, 인스타, 릴스, 그다음에 틱톡 이렇게 세 군데다가 이걸 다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그걸 블로그에 또 올립니다. 블로그는 뭐, 뭐가 됐든 다 올릴 수 있으니까, 쇼츠가 됐든 가로 영상이 됐든 다 올릴 수 있으니까 블로그에까지 올려요. 그럼 벌써 하나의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네 개의 플랫폼에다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걸 또 다시 카페로 퍼날르면 다섯 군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빙글빙글 돌립니다. 이거를 영어로 유식한 표현으로 하면은 one source multi-use예요. 오에스엠유라고 불러요. 예, one source multi-use. 그래서 저 one source multi-use를 자유자재로 하지 못하면 일 인 기업은 홍보에 굉장히 애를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평상시에 요 one source multi-use를 잘 기억하셨다가 요 네 개의 플랫폼에다가 동일한 걸 다 올리는 그런 습관을 잘 들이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얘기예요, 이거. 되게 처음 들으시는 분은 굉장히 어렵게 느낄 수가 있는데 사실 그렇게 어려운 얘기 아니다. 요건 두 번째 컨텐츠에서는 one source multi-use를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세 번째가 이제 중요한 거죠. 예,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무한히 반복합니다. One source multi-use를 매일 반복하는 거예요. 마치 어떻게? 숨 쉬듯이. 숨 쉬듯이 사진을 찍고, 숨 쉬듯이 영상을 만들고, 숨 쉬듯이 에스엔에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집안에서, 우리 흔히 방구석이라고 하죠. <laughs> 방구석에서 가만히 앉아있지만 엄청난 범위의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팔로워가 만 명 이상 되는 어떤 플랫폼 하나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이러한 플랫폼들을 꾸준히 구축을 해가지고 만 명 이상의 그 팔로워들을 가지고 계시면 뭘 해도 됩니다. 무한히 반복한다는 건 이제 습관화 시키셨다. 그러면 그 습관화 시킨 것의 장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습관화가 됐다는 거는 내 삶 전체가 그냥 에스엔에스에 그냥 녹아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때 내 삶을 콘텐츠화 시켰을 때의 장점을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그 각종 에스엔에스의 레벨이 올라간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는 글을 썼을 때 내 글이 같은 키워드를 가지고 있을 때 상위에 노출이 되는 그런 장점이 있고, 구독자랑 팔로워는 하루아침에 막 만 명, 이십만 명씩 되지 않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꾸준하게 안 하면 이거 구독자랑 팔로워 안 돼요. 이거. 웬만해서는 구독 버튼 잘 안 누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웬만해서는 팔로워도 잘 안 해요. 진짜 그 사람 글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 그 사람 영상이 진짜 좋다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 구독이라는 버튼을 웬만해서는 눌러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좋은 컨텐츠를 계속 올려줘야 되고, 좋은 컨텐츠 올리는 걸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올려야 돼요. 그래서 그 많은 구독자랑 팔로워를 확보를 하려면 삶을 콘텐츠화를 시켜야 됩니다. 반대로 삶을 콘텐츠화 시키면 그럼 많은 구독자랑 팔로워를 확보하는 게 가능해진다 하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강조하고 싶은 얘기 이거예요. 부의 추월차선의 영향력의 법칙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제가 늘 얘기할 때 부의 추월차선 예를 많이 들죠. 이게 뭐가 나오냐면 무엇이든 백만 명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무조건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백만 원짜리 볼펜을 팔아도 일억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이 영향력이라는 거는 진짜 그 자체가 바로 돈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전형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가 바로 유튜브죠. 유튜브 구독자 수가 바로 재생수로 연결되고, 재생수가 커지면 노출 많이 되고, 노출 많이 되면 돈으로 연결이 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이 바로 영향력의 법칙입니다. 당연히 이것도 단점이 있어요. 마냥 좋은 게 아니야 이게. <laughs> 또 보면은 전문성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무슨 블로그 같은 걸 하나 하는데 자꾸 자기 삶이나 뭐 인상 그런 걸 올리다 보면은 정작 중요한 자기만의 컨텐츠를 올릴 때에 사람들이 아, 난 저거 별로 관심 없는데 이 사람이 그냥 재밌어서 들어온 건데, 이런 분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 그런 전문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다. 두 번째 단점은 너무 세세하게 일상까지 다 공개가 된다는 거예요. 쟤는 오늘 몇 시에 일어났구나, 뭘 하는구나, 어디 가는구나, 이런 걸 사람들이 다 안다는 거죠. 제, 제 블로그에 글을 쓰는데도 되게 조심스럽게 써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 하는 거죠. 그러면 이걸 극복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이건 방법이 있어요. 전문성 쪽을 극복하는 방법과 이제 일상 극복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죠. 차례대로 보면 전문성을 블로그를 갖게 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에스엔에스의 주제에 맞는 글로 바꿔서 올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블로그가 투자 정보를 전달하는 투자 블로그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일상 사진을 찍었는데 어떤 사진을 찍었냐? 아이가 사 년째 하고 있는 구몬 학습지죠. 그 요즘 다 패드로 하잖아요. 구몬 푸는 모습을 만약에 사진으로 찍었다 이겁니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그 사진을 딱 올리고 우리 애가 사 년째 구몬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글을 쓰면은 그 일상글이 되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약간 틀어서 뭐라고 하냐면 존버, 존버 아시죠? 꾸준한 노력, 그것이 투자 성공을 가져온다는 제목을 달아요. 그 아이가 열심히 일하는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애들도 사 년 동안 이걸 한다. 근데 하물며 우리 투자를 하는 어른들이 그거 사 년을 못 하겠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써 나가는 거예요. 애들도 하는 거 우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열심히 버텨서 꼭 성공합시다. 이런 식으로 글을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상의 노출이기도 하면서 약간 그쪽 결을 맞추는 거죠. 그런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세한 일상을 어떻게 바꾸느냐, 이제 flex나 절약 일상으로 연계를 시키는 거예요. 뭐 삼만 원짜리인데 십 퍼센트 할인 받았다. 이걸 또 글로 쓰는 거죠. 글로 쓰면서 오늘 커피를 싸게 먹었다. 어떤 노하우를 전달해 주는 거예요. 자체 할인을 받은 노하우를 전하는 거기 때문에 블로그라든지 인스타라든지 이런 것들에 할인을 받아서 돈을 절약하고 싶은 절약하는 사람들, 그 절약의 노하우가 궁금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는 거죠. 일상은 일상대로 도움이 되는 거고. 그래서 팔로워나 블로그 글을 읽어주는 사람들의 타겟을 넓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세세한 일상 같은 거를 공개되는 단점을 또 극복을 시키는 방법이 또 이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을 쓰시면 삶을 콘텐츠화 시켰을 때의 단점들을 어느 정도 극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